다음 날 이혜근 부부가 방문한 곳은
자, 그럼 이제 우리 본격적으로 한번 타볼까? <laughs> 하나, 둘, 셋, 짠! 오늘 우리가 탈 거는 바로 요거야.
이걸 탄다고?
승마장입니다.
아, 네. 제가 오늘 운동을 좀 하려고요. 왜냐면 제가 예전에는 44 사이즈도 줄여서 입을 만큼 정말 날씬했었거든요. 근데 이제 결혼하고 나서 애 낳고 나니까 어느새 제가 한 6kg가 찐 것 같아요. 그래서 오늘은 그냥 모처럼 기분 전환도 하고 남편하고 이제 운동하면서 데이트도 할 겸 해서 이렇게 나오게 됐습니다. 자, 그럼 오늘 우리 신나게 운동해보고 즐겨볼까? 떨려? <laughs> 긴장했어요.
안녕.
<laughs>
과거 사극 연기도 했던 혜근 씨. 역시 능숙하게 말에 올라타는데요. 반면 남편은 긴장한 표정. 떨리는 마음으로 출발합니다.
어때? 겁나? <laughs> 겁나서 지금 물어봐도 몰라. 지금 안 들려. <laughs>
기다리던 혜근 씨는 먼저 출발. 승마는 평소 안 쓰는 근육을 사용하게 되어 생각보다 타기 어렵다고 하는데요. 여유롭게 승마를 즐기는 혜근 씨.